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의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빌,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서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시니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함께 읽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몇 년 전에 저희 가족이 이 파주에 있는 임진각에 놀러 간 적이 있는데요. 이 제가 기억이 오류일 수도 있는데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이 학교에서 이 견학으로 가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막 시골길 같은 곳을 한참을 지나고 그리고 나서 검문소를 지나서 민통선에 들어갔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 몇 년 전에 가보니까 이 민통선 불과 몇 킬로미터 뒤에 이십 층이 넘는 아파트들이 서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민통선 들어가는 바로 앞에는 이 평화누리 캠핑장이라고 그래서 이 캠핑할 수 있는 공간을 굉장히 잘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거기 가보니까 이 산책로도 잘 꾸며놨고 이 아이들 놀이터도 굉장히 재밌게 잘 해놨더라고요. 정말 딱 거기만 보면 여기가 휴전선 근처라고는 전혀 모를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이제 안에 있는 뭐 통인촌도 돌아보고 막 땅굴도 들어가 보는 뭐 그런 투어 프로그램이 있어서 이 아이들이랑 같이 가봤는데요. 그리고 그게 뭐 곤돌라라고 그러는지 이제 그, 그 뭐죠? 이 케이블카라고 하는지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그걸 타고 이제 전망대도 갈 수 있게 돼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안에 들어가면 이 평상시에는 볼 수 없는 팻말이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을 제외하고는 나, 나머지는 다 이 철조망에 쳐져서, 쳐져서 둘러쳐 있고, 그리고 여기저기 이 경고판이 정말 많이 붙어 있어요. 근데 그 경고판에 뭐라고 써 있냐면요, 큼지막하게 지뢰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뭐 휴전선 근처니까 이제 뭐 산이나 숲을 같은 데서 뭐 아직 찾지 못한 뭐 지뢰 같은 게 있을 수 있다는 거겠죠. 이 전쟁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지뢰가 굉장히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 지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절대로 그 안에 들어가지 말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저 아이는 경고판 앞에서 해맑게 웃고 있습니다. 무섭지 않은가 봐요. 근데 만약에 저 아이가 바로 일 미터도 안, 돼, 안 떨어져 있는 저 철조망 안으로 들어가라고 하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마 이 거리상으로는 이 한 발짝 차이지만 저 철조망 안으로 들어가, 들어간다면 저 아이는 저 표정을 짓지 못할 거예요. 아마 무서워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울지도 몰라요. 근데 지뢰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도 정말 많은 경고판들이 있잖아요. 뭐 동네 근처에 산에만 올라가도 뭐 뱀주의, 들어가지 마시오, 이렇게 적힌 팻말을 보기도, 보기도 하고요. 뭐 바닷가나 이 호숫가에 가면 뭐 수심이 깊으니 들어가지 마세요, 이런 안내문을 보기도 하고요. 뭐 송전탑 근처나 뭐 지하철역 아니면 뭐 건물 안에 있는 전기실 뭐 이런 데를 가봐도 뭐 고압주의, 절대 들어가지 마시오, 이런 경고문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근처로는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마 이 경계선 안으로 들어가는 건 고사하고 그 앞에 있지도 않을 거예요. 뭐 혹시라도 진짜 불가피하게 그 앞에 있어야 된다면 굉장히 조심하겠죠. 위험하니까요. 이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산에 올라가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십이 절을 한번 볼까요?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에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마치 하나님께서 이 시내 산을 삥 둘러서 이 철조망을 치고 거기에 경계선을 만드는 것 같잖아요. 이 철조망을 쭉 친 다음에 곳곳에 경고판을 붙여놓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는 그 경고판에 경고, 위험하니 절대 들어오지 마시오, 이렇게 붙여놓으시는 거죠. 이 십이 절 말씀대로 좀 더 노골적으로 표현하자면 입산 금지, 산에 올라오거나 경계를 넘는 사람은 사형에 처함.
예를 들어서 저기 소래산 입구에 이 무단으로 산에 올라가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할 수 있음. 혹시 이런 경고판이 붙어 있다면 저는 소래산 근처도 안 갈 것 같아요. 근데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다시 말해서 무조건 사형에 처함. 이렇게 써 있으면 무서워서 소래산 쪽은 쳐다도 안 볼 것 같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경계를 치고 산에 올라오지 말라고 왜 경고하신 걸까요? 위험하기 때문이에요. 이 유진 피터슨은 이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 예배당 입구에도 경고판을 붙여놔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이 이곳에 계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예배를 한다면 그곳에는 분명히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뭐 이만 이천 볼트도 아니고 이백이십 볼트도 아니고 이 촛불 켤 때 쓰는 작은 전기 라이터 있잖아요. 탁탁 해서 붙이는 거. 거기에서 나오는 그 전류가 이 볼트 미만이거든요. 근데 그 이 볼트 미만의 전류가 우리 몸에 닿기만 해도 우리는 따끔거려서 깜짝 놀라고 피하게 돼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그 거대한 임재를 만났는데 아무렇지도 않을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뭐 변하는 건 싫고 지금 사는 삶에 만족하면서 적당히 누릴 거 누리고 적당히 여유롭게 종교 생활하기를 원한다면 절대 들어오지 마십시오. 위험합니다. 이렇게 교회 입구에 써붙여 놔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반드시 변할 거거든요. 그만큼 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는 건 위험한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위험을 경고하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셨어요. 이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모세를 만나주셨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적이 없어요. 물론 이 구름 기둥이나 불기둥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긴 했지만 정말 멀리서 희미하게나마 그걸 알 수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근데 이번에는 달랐다는 겁니다. 그 음성을 듣게 될 거라는 거죠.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서 경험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 가지 경고를 하시는데요. 절대 산에 가까이 오지 마라. 옷을 깨끗이 빨아라. 여자를 가까이 하지 마라. 그리고는 삼 일의 시간을 주시는 거죠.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이니. 왜 삼 일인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이 백성들의 마음의 준비를 할 시간을 주시는 게 아닐까 싶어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께서 이 삼 일 뒤에 하나님의 임재를 보이실 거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었을까? 이거 조금 죄송하지만 좀 없어 보이지만요. 전 예전에 이상우라는 가수가 부른 그녀를 만나기 전 백 미터, 그녀를 만나기 전 백 미터 전 이 노래의 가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차마 노래는 못 부르겠고 이 가사를 보면요. 어, 뭐 저기 보이는 노란 찻집, 오늘은 그녀를 세 번째 만나는 날, 이러면서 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러 가는 그 설레임을 표현하는 내용인데요. 가사가 이래요. 마음은 그곳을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옵니다. 새로 산 구두가 어색해서 쇼윈도에 자꾸 비춰봅니다. 만나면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 오늘따라 이 길이 더 멀어 보이네요. 그녀를 만나기 전 백 미터 전. 당연히 비교도 안, 비교도 안 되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비슷한 설레임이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었거든요. 우리 조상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약속을 잊지 않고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내신 분. 홍해를 가르시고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신 분.
저 멀리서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어렴풋이, 어렴풋이 알 수 있었던 분. 그렇게 너무나 사랑스러우신 분. 그분이 삼 일 뒤에 오신다는데 얼마나 설레었을까요? 얼마나 기다려졌을까요? 이 하나님을 만난다는 열망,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기대감에 할 수만 있다면 더 가까이 가고 싶지만 더 이상 가까이 가서는 안 된다는 그 긴장감. 우리가 주일마다 이 주기도문을 살펴보고 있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우리 아빠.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부를 수 있지만 그 동시에 그분은 하늘에 계신 분이라는 겁니다. 너무나 친근하고 포근하지만 함부로 다가갈 수 없는 존재. 할 수 있는 만큼 가까이 가고 싶지만 혹시라도 그 경계를 넘을까봐 조심스러워서 그 선을 헤아려야 하는 경외의 대상. 그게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고 예배자로서의 자세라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 아버지라고 하면 굉장히 엄하고 무서우신 분, 이런 이미지였는데요. 이 요즘에는 친구 같은 아버지가, 친구 같은 아빠가 대세잖아요. 그리고 그게 또 아이들 정서에도 좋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하고 같이 잘 놀아주고 잘 지내는 아빠들이 많아졌어요. 물론 저도 이제 아이들하고 잘 지내고 또 아이들하고 이 거리감을 없애려고 노력하는데요. 지금은 애들이 커서 뭐 잘 알고 있는데 예전에 어릴 때는요, 가끔 이제 사람들이 모인 이제 모임 자리에서 막 사람들하고 이제 막 진지한 얘기를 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때 저한테 이제 애가 와가지고 막 무릎에 앉아서 막 같이 놀자고 하는 거예요. 막 무릎에 앉아서 막 나랑 놀자고, 나랑 얘기하자고. 그러면 제가 이제 정색을 하면서 아빠 지금 얘기 중이니까 좀 이따 해. 가서 놀아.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애가 심통이 나서 삐지는 거예요. 근데 이 아빠가 친구처럼 놀아준다고 친구는 아니거든요. 어릴 때는 그걸 모르는 거죠. 근데 이 컸는데도 그걸 모르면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면요, 버릇없다고 그래요. 찰진 전문 용어로 표현하면 네 가지 없다.
근데 이런 무례함이나 버릇없음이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 안에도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예배는 영과 진리로 하는 거라고 말하면서 이 마음이 중요하다고, 이 중심만 확실하면 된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고 버릇없이 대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 옷을 빨아라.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아라. 이건 죄의 문제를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부정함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정함은 죄를 말하는 게 아니라 구별됨의 문제거든요. 하나님께 나아올 때 죄를 짓지 않아야 한다. 그건 당연한 거고, 하나님께서는 그 죄의 문제를 넘어서 정결함, 구별됨을 언급하셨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거룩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지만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강조하시는 거죠. 이 단순히 이 더러운 옷을 입지 말고 이성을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함부로 나아갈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 몸과 마음의 정결함을 요구하셨다는 거예요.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면 그게 얼마나 설레이고 또 한편으로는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를 알기 때문에 느껴지는 조심스러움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인자하신 분이다, 주님은 나의 친구다 라고 하는, 물론 맞죠. 맞는 말이에요. 근데 그런 이유를 근거로 때로는 너무나 가볍게 하나님을 대하는 모습을 보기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뭘까요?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정확히 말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오해하기 때문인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휘장이 찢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자유롭게 나갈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진노를 거두셨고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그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자유롭게 예배하고 사랑을 표현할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해준 사건이지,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하심을 포기하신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거룩하신 분이라고요. 이 산의 경계를 만들어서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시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옷을 빨고 욕망을 죽이고 절제하지 않으면, 않으면 안 된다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지금도 유효하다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오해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이 산에 오르지 못하게 하신 하나님의 위엄을 느낄 수 있을 때에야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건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한, 은혜 때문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적어도 내가 편한 대로 하기 위해서 마음의 중심만 바로 서면 되지, 다른 게 뭐가 중요하냐, 그런 말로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올 수 있게 해주신 그 은혜를 왜곡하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인식하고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서게 될 거고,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 거룩하지 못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때마다 은혜를 구하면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으려는 그 치열함이 우리 안에서 더욱 깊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지금도 유효하니까요. 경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하지 마시오. 거룩하신 자녀로서의 경계를 넘지 마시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경고에 깨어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임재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설레임, 그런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동시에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으로 정결하고 성결한 예배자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